2025년 9월 28일 일요일 돈다방미스리 시작하겠습니다. 자, 돈다방 미쓰리는 주식시장의 비관론자가 결코 아닙니다. 작년 같은 경우에는 주식시장이 조금 흔들릴 때마다 2000이 깨지네 마네 하던 전문가와 달리 윤석열 따위가 대한민국 코스피 2000포인트 깨지지 않는다라는 이야기를 여러분들께 강조해서 해드렸고요. 저점을 질문하는 부분에 있어서 장중에 2300 깨질 수 있다라고 했고, 그리고 작년 연말경 한 코스피가 2400포인트 아래로 밀리지 않는 걸 보면서 대략 이제 어느 정도 저점이 만들어진 것 같다라는 이야기를 꾸준히 해드렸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이 당선된 이후에 윤석열 때문에 올라가지 못했던 부분이 빠른 시간에 회복이 됐고, 그 밑바탕에는 대한민국 주식시장의 저평가라는 원인과 함께 미국 주식시장이 잘 버텨주고 있어서 가능한 것이다 라는 이야기를 해드렸습니다. 그래서 저는 비관론자가 결코 아닙니다. 단지 주식시장이 올라갈 때 요거 약간 바람직하지 않게 올라가네, 모범생 같지가 않네 라는 느낌이 들면 여러분들께 조심하셔야 된다 라는 이야기를 해드리죠. 제가 왜 이야기를 오프닝 하냐면 어제 제가 썸네일에 미쓰리가 얘기를 하면 꼭 실화가 된다, 100포인트 한 방에 빠진다, 이런 이야기가 실화가 된다 라는 이야기를 주제로 돈다방 미쓰리를 녹음한 다음에 마치 또 제가 되게 비관론자처럼 보여질 수 있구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런 게 아니다. 그 누구보다 미쓰리는 멘탈 잘 잡고 흥분하지 않고 평정심 유지하면서 주식시장을 읽어나간다 라고 여러분들께서 믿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돈다방 미스리 오늘 방송은 9월 29일부터 10월 3일까지 주식시장에 대한 그림을 그려드릴 거고요. 대한민국 주식시장은 다가오는 10월의 세 번째 날 10월 3일 개천절을 시작으로 10월 3일, 4일, 5일, 6, 7, 8, 9 이렇게 주식시장이 쭉 쉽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고민하고 있는 부분이 대한민국 주식시장은 뭐 사실 주식시장 쉬는데 뭐 할 것 같아요. 그죠? 할 게 없죠. 뉴욕 증시를 중심으로 중요 포인트 여러분들께 꼭 이거는 짚어드려야겠다라는 내용들이 있으면 매일매일 방송을 하기보다는 뭐 월요일, 화요일, 뭐 화요일, 수요일, 아니면 월화수 이렇게 뉴욕 증시 마감 현황을 모아서 특별한 주제 같은 것, 이슈 같은 것들을 체크해서 여러분들께 전해드리는 방송으로 준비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쉬지는 않을 거예요. 단지 매일 하지는 않을 겁니다. 자, 9월 29일부터 10월 3일 우리나라 주식시장 그림을 먼저 그리고 뉴욕 증시로 넘어가 볼 텐데요. 대부분 전문가들은 단기 조정 우려가 확대되고 있다라는 것을 포인트로 잡았고요. 그리고 추석 이후에는 이제 우리는 정신 차리고 3분기 어닝 시즌으로 돌입하니까 어닝 시즌에 좀 기대를 해봐야 된다라는 분위기가 형성되고 있습니다. 3분기 합산 영업이익 컨센서스가 전년 동기 대비 18% 정도 증가될 전망이라고 합니다. 그러나 이거는 전체적인 평균치고요. 종목별 차별화는 상당히 세게 진행될 가능성이 높아요. 자, 지난주 금요일 코스피는 무려 85포인트 하락해서 3386포인트로 마감했고요. 장중에 100포인트 이상도 하락을 했습니다. 자, 3500포인트가 금방이라도 눈앞에 펼쳐질 것 같은 분위기와는 달리 하루 만에 100포인트를 밀어내면서 갑자기 주식시장에서는 어이구, 조정받을 것 같아. 단기 조정이야. 란 이야기로 약간 분위기를 바꾸고 있습니다. 그러나 아직 큰 틀은 아니야, 이건 단기 조정이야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자, NH투자증권에서 예상하고 있는 9월 29일부터 10월 3일까지의 코스피 예상 밴드는 3200에서 3500선, 지난주와 변동사항이 없습니다. 자, 증권사 의견들을 좀 보면은요. 일단 금융투자업계에서는 저기요, 대한민국 주식시장은요, 평균적으로 통상 추석 연휴 전후에 하락하는 경향이 있답니다. 라고 밑밥을 쫙 깔아놓았습니다. 왜냐? 올해 같은 경우에는 추석 연휴가 상당히 길잖아요. 전 개인적으로 10월 1일이, 즉 국군의 날이 공휴일이 아닌 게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습니다. 작년인가요? 윤석열이 10월 1일 임시 공휴일을 만들어버리는 바람에 주식시장이 열리지 않았습니다. 근데 올해 같은 경우에는 가뜩이나 추석 연휴가 긴 상황에서 만약에 10월 1일 날까지 놀아버리면, 와, 대한민국 주식시장 거의 뭐 한 달에 반 정도 노는 거와 쉬는 거와 마찬가지고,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주식시장이 열려야지 돈을 벌 수 있는 기회가 생기는데 이런 식으로 주식시장이 쉬어버리면 살맛을 잃어버리게 되는 거죠. 자, 어쨌든 국내 증시는 통상 추석 연휴 전후에 좀 하락하는 경향이 있다. 설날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유가 뭐겠습니까? 연휴가 길면 길수록 주식시장이 열리지 않는 동안 혹시 무슨 일이 터지면 어떻게 하지? 뭐 미국, 뭐 유럽, 뭐 기타 등등 이슈들이 대한민국 주식시장이 열리지 않는 동안 악재가 터졌을 때 대응할 수 있는 방법이 없다 보니까 일단 안정적으로 좀 포트폴리오를 줄여가는 현금화를 일단 해놓고 보는 심리가 작용이 돼서 통상적으로 추석 연휴 전후에 하락을 보이는 경우가 있고요. 또 하나는 추석 연휴 전에 자금을 마련하기 위해서 아, 추석 때 선물이라도 좀 해야 되는데 돈이 없는데 에이 어쩔 수 없다. 주식 팔아서 이 돈으로 선물 사드려야지. 이런 심리가 작용한다 이거죠. 기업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휴장 기간 동안 리스크 회피를 위해서 포트폴리오를 정리하는 경우가 많은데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주요국의 증시가 급락한다든가 환율의 변동이 일어난다든가 아니면 어떤 악재가 도출될 때든가 하면은 빨리 대응을 못하니까 일단 좀 리스크를 관리하기 위해서 매도를 좀 해놓자라는 심리가 작용돼서 주식시장이 좀 하락하는 경우가 있다라는 겁니다. 이것도 여러분 죄송하지만 개소리예요. 만약에 여러분 지난주 금요일 대한민국 주식시장 블랙 프라이데이 검은 금요일이 없었다면 과연 이런 식으로 시황을 썼을까요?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물론 뭐 연휴가 기니까 어쩌고 얘기는 하겠습니다만 이렇게 쓰진 않았을 겁니다. 제가 매번 말씀드리죠. 매월 마지막에 애널리스트들이 다음 달 증시 전망 보고서를 작성하는데 물론 계속 그 과정에는 자료를 모으고 뭐 하다 보면 실질적으로 애널리스트들이 밥 먹고 시황 준비하는 애들이잖아요. 근데 정작 이제 시황 원고를 쓰는 거는 매월 말 정도 되는데 매월 말에 하는 그 시황 전망의 문제점이 뭐냐면 전망을 쓰는 게 아니라 내가 즉 애널리스트가 다음 달 시황을 쓰는 그 주의 증시 분위기가 어떠냐에 따라서 그 분위기가 다음 달 증시 전망이 되어버리는 일들이 생기는 겁니다. 뉴욕 증시도 지난주에 좀 하락했고 대한민국 주식시장은 지금 100포인트까지 하락했던 금요일이 있다 보니 애널리스트들의 의견이 살짝 보수적으로 바뀌었어요. 자, 신한금융투자증권에서는요. 추석 연휴 기간 동안 관망 심리가 나타날 것이다라고 했고 미래에셋증권 같은 경우에는 역사적으로 환율이 1,400원을 윗돌았을 때가 IMF와 2008년도 리먼 사태 금융위기와 그리고 2002년도 연준의 공격적인 금리 인상, 미쓰리가 종종 말씀드리죠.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이 1월 달에 인플레이션 지표가 꿀렁꿀렁 움직이는데 일시적이에요 해놓고는 나중에 인플레이션이 미친 듯이 올라가니까 하반기에 75bp씩 4번의 금리 인상 그리고 50bp 금리 인상 해버리는 바람에 경제지표가 뒤죽박죽 됐다 했던 그 2022년 연준의 공격적 금리 인상기에 원달러 환율이 1,400원이 됐다. 그리고 2024년 계엄에 따른 불확실성 때 잠시 1,400원을 찍은 적이 있었습니다. 자, 그리고 대신증권 같은 경우에는요. 추석 연휴를 앞두고 우리가 미국 경제 지표에 좀 제대로 대응할 수 있는 지표가 ADP 민간 고용 지표밖에 없다라는 거죠. 왜냐하면 10월 3일 노동부의 비농업자 고용자 지수를 기점으로 중요한 경제 지표들이 발표되는 그 시점에 대한민국 주식시장은 열리지 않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우리나라 주식시장은 다가오는 한 주 동안 ADP 민간 고용 지표 결과를 보고 아, 고용이 어떻게 될 것 같다라고 대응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자, NH투자증권 같은 경우에는 지금 갑자기 이슈가 되고 있는, 제가 어제 방송에서 그랬잖아요. 미국과 한국에 지금 관세 협상이 진행되고 있는데 주식시장이 올라갈 때는 진짜 걱정되는 그런 부분에 대해서 한마디도 없고 오로지 금리나 미국이 금리나 하다가 주식시장이 빠지니까 이제 와서야 관세 협상이 어쩌고 저쩌고 해댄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그 부분에 있어서 NH투자증권은 10월달 APEC 회의 개최로 한국과 미국의 협상이 그렇게 극단적으로 전개될 가능성은 적다라는 거죠. 어떻게 해서든지 좀 수습을 할 거다라는 건데 트럼프가 좀 정상적이지가 않지 않습니까? 따라서 어떤 식으로든 협상의 물꼬를 트긴 할 텐데 그 과정 속에서 시간이 조금 걸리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자, 그리고 뉴욕 증시로 넘어가 보면 대한민국 주식시장은 추석 이후에 어닝 시즌을 봐야 된다. 추석 기간 동안 리스크 관리 때문에 관망세가 펼쳐질 것이다. 뭐 이런 이슈들이 주를 이뤘다면 뉴욕 증시 같은 경우에는 지난번에 한번 체크해드렸던 셧다운 가능성입니다. 그리고 고용 보고서가 다가오는 한 주 동안 뉴욕 주식시장에서 굉장히 중요한 이슈가 될 거라고 보고 있고요. 일단 경제 지표를 먼저 보면 9월 29일 월요일 날은 8월달 미국의 잠정주택 판매, 9월달 미국의 댈러스 연방은행 제조업 지수가 발표가 되고 30일 화요일은 7월달 S&P 케이스 실러의 주택가격 지수, 9월달 컨퍼런스 보드 소비자 신뢰 지수, 8월달 구인 이직 보고서와 9월달 댈러스 연방은행 서비스 지수가 발표가 됩니다. 자, 10월 1일 수요일은요. 9월달 ADP 민간 고용 지표, 우리가 추석 전에 확인할 수 있는, 선제적 대응할 수 있는 중요한 경제 지표가 바로 이 ADP 민간고용 지표고요. 9월달 ISM 제조 PMI 지표, 9월달 S&P 글로벌 제조 PMI 지표가 발표가 되고 미국의 8월달 건설 지출도 발표가 됩니다. 자, 10월 2일 목요일은 목요일이니까 주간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가 발표가 됐죠. 26만 건 나왔다가 다시 23만 건으로 내려온 상태에서 또 다음 주는 어떻게 움직이는지 계속 추세를 봐야 될 것 같고요. 8월달 미국의 공장 주문도 발표가 됩니다. 자, 그리고 두둥 드디어 10월 3일 금요일 미국의 9월달 비농업자 고용자 지수를 발표할 예정인데 지금 시장 예상치는 3만 9천 명밖에 증가되지 않을 것처럼 생각하고 있고요. 실업률은 4.3이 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9월달 ISM 제조 PMI 지표, 9월달 S&P 글로벌 서비스업 PMI 지표, ISM 서비스업 PMI 지표와 S&P 글로벌의 서비스 PMI 지표를 기점으로 한 주를 마감하게 되고 대한민국 주식시장은 이제 길고도 긴 10월 6일부터 10월 9일까지, 뭐 정확히 얘기하면 10월 3일부터 10월 9일까지 주례장창 추석 연휴에 돌입하는 지경에 이르게 됩니다. 물론 9월 29일부터 10월 3일까지 미국 연준 의원들의 연설은 계속 이어질 예정이에요. 10월 17일까지 연준 의원들의 발언들이 이어질 것이고 그 이후에는 블랙아웃 기간에 돌입하면서 미국은 10월달 28일, 29일 이틀 동안의 FOMC 회의를 준비하게 됩니다. 자, 이슈가 뭐냐? 지난번에 한번 준비해 드렸는데 30일까지 셧다운 시한 안에 단기 지출 법안이 통과돼야 된다. 그렇지 않고는 당장 미국은 셧다운에 돌입될 수 있고 셧다운이 돌입이 되면 우리가 잠시 전에 체크했던 미국의 경제 지표는 발표되지 않습니다. 자, 그리고 뉴욕 증시가 현재 고평가되어 있다라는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의 협박성 멘트가 있었고 그리고 엔비디아가 오픈 AI 칩에 투자하기로 했는데 이거 돌려막기야 라는 의견이 돌면서 AI 버블 가능성 우려가 지난주 뉴욕 증시를 힘들게 했습니다. 자, 대한민국 주식시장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보고 오늘 방송은 좀 짧게 마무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제가 아까 미스리는 비관론자가 아닙니다라고 얘기를 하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며칠 전에 이런 얘기를 해드린 적이 있어요. 주식시장에 물갈이가 필요하고 물갈이가 반드시 올 텐데 추석 연휴 동안에 왔으면 딱 좋겠다라는 얘기를 했잖아요.
지난주 금요일 주식시장 코스피가 100포인트를 하락했습니다. 100포인트 하락하면요, 사람이 되게 공포감이 듭니다. 물론 저는 그런 생각이 없어요. 워낙 경험이 많다 보니까. 그런데 오히려 그렇게 100포인트씩 빠져주니까 굉장히 빠른 기간 동안에 코스피 물갈이가 되는 거예요. 물론 이제 가격 조정이 진행이 되면 또 기간 조정으로 들어가겠습니다만, 제가 짚고 싶은 부분은 이런 겁니다. 국내 증시 단기 조정 우려 확대, 추석 이후 어닝 시즌에 주목하자. 특히 기나긴 추석 연휴를 앞두고 단기 조정 가능성이 있다고 했는데, 아까 그 부분을 얘기해드리면서 만약에 지금 주식시장 분위기가 좋았다면, 뭐 예를 들면 이번 주 안에, 그러니까 지난주 안에 코스피가 3,500을 찍었다. 그러면 뭐 사상 최고치를 찍고 아름다운 조정에 들어가고 뭐 차익 실현 어떤 욕구는 커질 수 있지만 조금 더 많이 갈 거기 때문에 뭐 이렇게 긍정적인 얘기를 할 텐데 갑자기 또 분위기가 쎄해집니다. 그죠? 물론 추석 연휴라는 부분이 새로운 이슈로 10월 달 떡하니 자리 잡았기 때문에 전문가들 입장에선 그렇게 얘기할 수밖에 없겠습니다만, 저는 일단 금요일 100포인트 이상 하락했던 부분, 그리고 지난주 금요일 뉴욕 증시가, 그러니까 토요일 아침에 끝났던 뉴욕 증시가 반등으로 마감되면서 대한민국 주식시장도 일단 반등을 시도할 겁니다. 그리고 특히 9월 말에 뭐가 있죠, 여러분? 윈도우 드레싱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윈도우 드레싱이란 월말에 기관 투자자들이 수익률 관리하기 위해서 뭐라 그럴까요? 합법적 주가 조작이라고 해야 되나요? 예. 여하튼 돈을 밀어 넣어서 주식시장을 끌어올려서 종가 기준으로 수익률 관리를 하는 그러니까 기관 투자자들의 플레이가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자꾸 뭐 단기 조정 우려 확대 확대 이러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단기 조정 일단 가격 조정 100포인트 정도 받은 거는 일단 1단계 세게 받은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꼭 주식시장 빠진 다음에 그때 가서야 이제 단기 조정 확대 가능성이라고 전문가들은 얘기하지만, 저는 이미 얘기했었었고, 그리고 미쓰리 예언대로 100포인트 한번 빠져줬고, 그리고 추석 연휴 앞두고 뭐 단기 조정 우려, 저는 그렇게 신경 쓰진 않습니다. 예. 미국 주식시장이 잘 버텨줘야 되는데요. 아까 셧다운 부분도 우려스러운 부분이 있습니다만 아마 미국은 셧다운 시키지 않으려고 노력하겠죠. 뭐 임시 지출 법안을 또 합의하고 뭐 그런 부분이 만들어질 겁니다. 제가 지금 주식시장에서 가장 두려워하는 게 뭐냐면 보이지 않는 악재예요. 보이지 않는 악재다 보니까 자꾸 체크하게 될 수밖에 없는 거고, 그리고 오로지 뉴욕 증시는 금리 인하 기대감 가지고만 저러니까 제가 약간 지금 주식시장을 신뢰할 수가 없다라는 거죠. 대한민국 주식시장은 MSCI 선진국 편입 실패했습니다, 이번에. 그리고 뭐 당장 뭐 다음 상반기에 되는 게 아니라 또 1년 동안 또 계속 관찰을 돼야 되고 관찰국에서도 제외가 됐는데 여하튼 조금 더 지켜보면서 1년 동안 또 어찌 보면 몸 관리하고 그 다음에 MSCI 선진국 지수 편입에 도전을 하게 되는데 MSCI 선진국 편입된다라는 거는 그릇 크기가 그러니까 달라진다라는 거예요. 그릇 크기가 커진다는 얘기거든요. 그러니까 그것도 굉장히 먼 이야기고, 그리고 여러분 우리가 얼마 전에 주식 양도세 타령했을 때 연말에 양도세를 내는데 10억이냐 50억이냐 하지 않았습니까? 그게 지금 와서 생각해보면 무슨 의미가 있어요. 12월도 가기 전에 이미 9월달 장중에 100포인트씩 빠지는 일이 발생되는데. 그러니까 주식시장은요. 아마 지금 이 방송을 듣고 계신 주린이 분들은요. 여러분들이 주식을 시작하는 순간부터 이슈는 매일매일 쏟아져 나옵니다. 마치 정치 이슈처럼. 그런데 모든 이슈를 다 씹어서 꿀꺽 삼키려고 하지 마세요. 오히려 여러분들이 익숙하지 않은 새로운 모험 같은 악재와 모험 같은 호재들을 많이 찾으려고 노력하시면 그게 아마 여러분들 투자에 훨씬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오히려 전문가들이 추석 연휴 앞두고 너무 지금 긴장하고 당장 100포인트 빠지니까 마치 정말 뭐라 그럴까요? 단기 조정 우려 확대 이런 단어 들으면 개인 투자자들 공포감 쌓이거든요. 그런데 저는 오히려 9월달 윈도우 드레싱 효과도 한번 누려보는, 그러니까 기관들의 매수세가 들어와서 어느 정도 지수를 버텨줄 수 있는 그런 그림이 한번 그려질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문제는 환율 부분인데요. 제가 여러분들한테 외국인들이 대한민국 주식시장을 사주는데 꾸준히 오랫동안 사주다 보니 마치 외국인들이 어느 날 갑자기 환율 영향으로 매도를 한다. 하루 했는데 이틀하고 한 3일 한다 그랬을 때 외국인들이 대한민국 주식시장을 떠나네 마네 이런 개소리는 아무런 의미가 없다고 얘기를 했죠. 예, 왜? 외국인들은 대한민국 주식시장에서 단타가 재밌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현재 달러는 사실 저도 이렇게 달러가 라고 좀 놀라긴 했습니다. 그래서 달러의 추세를 좀 봐야 되는데요. 지금 가장 제가 두려워하고 있는 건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보이지 않는 악재가 무엇이 터질지. 근데 일단 지난주 100포인트 코스피 하락은 물갈이 어느 정도 또 1단계 해준 거기 때문에 너무 여러분들께서 공포에 떠실 필요는 없습니다.
저는 시장을 굉장히 조심조심 보는 사람이거든요. 왜냐하면 매번 말씀드립니다만 시황이 정확해야지만 매매가 디테일해집니다. 시황이 정확해야지만 매매가 섬세해져요. 그래서 시황을 굉장히 조심스럽게 보는데 지난주 금요일 100포인트 정도의 하락은 뭐 그럴 수 있어. 오히려 3,500이 눈앞에 바로 올 것처럼 해서 흥분했던 사람들에게 일침을 가하는 시간이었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물론 그렇다고 그 사람들은 정신 차리지 못하죠. 그러나 여러분들은 아, 미쓰리가 100포인트 하루 만에 빠질 수 있다 그랬어. 뭐 그렇게 그냥 편안하게 생각하시고 주식시장 대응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미국 시장 잘 버텨줘야 되고요. 그리고 주식시장 금리 인하만 매몰되면 안 되고요. 경제지표 꼼꼼히 체크해 가면서 주식시장이 잘 진행되는 거 여러분들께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내일 방송은 쉬고 9월의 마지막 날 9월 30일 화요일 방송에서 월요일 뉴욕 증시 마감 현황 똘똘하게 잘 챙겨서 여러분들한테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비가 오는 일요일 환절기 건강관리 잘 하시고요. 저는 다음 방송에서 뵐게요. 좋아요 좀 눌러주세요. 고맙습니다.